현재 선물은 단기 하초모 신호가 떴다.
괜찮다. 제가 촬영하는 분들 많잖아요.
따라서 매수자들은 수익 챙기고 매도자들은 삼백십삼 점 삼공을 이탈했을 경우에 일 차 매도하고 이 차는 삼백십삼 점 칠공, 삼 차는 삼백십사 점 공오까지 이 분할 또는 삼 분할 매도하여서 하락 목표가 삼백십이 점 팔공 이 차, 삼백십이 점 사공 삼 차, 삼백십이 점 공오 사 차, 삼백십일 점 팔공 오 차, 삼백십일 점 오공과 한마디 완성가인 삼백십일 점 삼오까지 매도 유지하여 매도 수익 챙기고 한마디 완성가인 삼백십삼 점 삼오를 이탈했을 경우에는 상초모 신호가 나올 때까지 매도 유지하여 매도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하자.
여기는 뭐 이만한 분도 생각, 네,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어, 그리고 이제 저기 저는 이렇게 이제 그 있어요. 등을 그런 그 나중에는 확실하게 네, 진가가 그 저기 계속 저기.